안녕하세요. 아이고 무지무지하게 덥지야. 아이고 사, 사람 잡겠다 잡아. 잡고도 남고 있습니다. 날, 날씨가 너무 더워갖고 와 미치겠다 미치겠어 참말로. 보통 더운 날씨가 아니다. 어디 가봤노? 야, 다 퍼져봤어? 응? 너희도 덥지? 소라. 미샤야. 아유 덥다. 아이고 더워라. 가슴에 압박 붕대 감았지야. 다리 붕대 감았지야. 어째 이 여름 날씨 안 덥겠노마. 붕대 가, 감은 데는 막 칭칭 감아난 데는 살이 헐어가지고 피부가 막 벌겋게 막 껍질이 다 생겼어요. 벗기지 갖고. 와, 막 사람 환장하겠다. 이 안에 카바 에삐를 보고 털이 너무 감당이 불감당이라서 일단은 나중에 버릴 값이라 방수 카바로 요래 카바 씌워놨어요. 저것도 좀 시원하기는 시원하고 방수 카바가. 어, 어 미안다. 아이고 내 참, 내 미치겠습니다 참말로. 와 옆에 옆을 떼고 또 딱 붙어 있노. 너도 너거지만 또 넘어지면 내가 절단 난다 안잖아. <laughs> 그 어저께 오늘 저기 뭐 어저께 오늘 어저께는 정형외과 무릎 때문에 갔다 왔지야. 오늘은 아까 한 시 돼서 한 시 반 돼서 가가지고 네 시 조금 넘어서 왔나. 유방센터 갔다 왔지야. 아, 땀하면 날씨 더운 데다가 막 사람 환장하겠다 환장하겠어. 기부스 때문에도 그렇고. 복시가 네가 제일 편안하게 잔다. 그래 어저께 정형외과가 삼십 일 날인데 어저께 왜 갔나면은 앞에 앞에 그 앞에 앞에 한 이틀 전인가 삼 일 전에 소리 기저귀 기저귀 때문에 이런 무릎 안 꺾을라고 안 굽힐라고 또 이 기부스가 무릎 안 굽히는 거거든요. 침대 밑에 지팡이로 해갖고 저 스크래치 집 꺼잡아내갖고 도저히 안 나와갖고 기저귀 저 저 응가는 기저귀에 막 흘러나왔지. 막 이거 안 된다 이래 돼갖고 나중에 또 내가 못하면 철대 반죽에다가 온 집안 전체가 막 응가투성이고 해갖고 우째 우째 그 잡는다고 소리를 잡는다고 기저귀 바꿔준다고야 하다가 막 결국은 이렇게 저렇게 하다 보니까 막 기부스 저 저 저 발목 있는 기부스 있잖아요. 발목에 이래 접히는 부분, 발바닥하고 요 발목 부분에 아 한쪽 손에는 알을 잡았는데 또 도망갈까 싶어갖고 <laughs> 결국은 기부스 부러지 갖고 야 테이프가 붙이도 안 되는 기라 따로 노는 기라 발 따로 기부스 따로 이래갖고 어저께 또 아래께 전화를 해놓고 쌤한테 쌤 시간이 어제밖에 없, 안 돼가지고야. 그래 어제 또 부랴부랴 또 갔다 아닙니까. 가갖고 정형외과 쌤한테 야단 맞고 그 쌤들은 모르잖아요. 일반 사람 같으면 부사질 리가 없는데 기부스가 어지간해갖고 안 부사지는 기부스인데 이카더라고. 그래 내가 간단하게 짧게만 고양이에 대해서 얘기를 드렸거든요. 안 그러면 이해를 못한다고 기부스 부사한 거. 그래 쌤은 화가 나가지고 어, 환자분이 왜 어, 말을 안 듣냐고, 움직이지 말았고 그 기부스를 했지 움직일 것 같으면 왜 기부스가 필요하냐고 화를 내고. 그래갖고 어저께 기부스 마찬 게 뭐냐면은 앞에 제작행기 기계로 해가지고 앞에 바닥을 발 모양 기부스는 잘라내보고 발목부터 이제 요 허벅지까지 오는 걸 했거든요. 이것도 참 불편합니다. 발목에 걸리갖고 베기갖고 그래 안에 저 저 저 스폰지 그 욕창 방지 그 안에 깔고 양말 목양말을 신어야 되는 기라 베기서 안 되는 기라. 안에 또 붕대 또 감아갖고 이 기부스, 기부스를 위에 찼거든요. 안 그러면 피부 다 끓기갖고 엉망진창 돼버거든. 어제만 실컷 야단 맞고만 내가 제가야 쌤 보기 미안해 죽겠는 거라. 응? 환자가 먼저지 왜 애들 그거 하냐고. 그래 안 움직일 수도 없고 그, 그 얘기도 드렸습니다. 꼼짝 안 하고 있고 싶지만 그게 안 된다고. 고양이들이 있으면 움직이도 왜 움직이도 발을 디디도 디디니까 막 발이 있는 데로 퉁퉁 부어갖고 어저께는요 코끼리 발같이 그래 됐어요.
그 쌤이 어째 화가 안 나겠노. 그 오늘 유방센터 가가지고 이제 상처 부위 보시더만은 이제 압박 분대 다 풀었거든요. 안에 분대하고 다 이제 안 해도 된다고. 그래 바르는 연, 연고가 이제 비급여가 돼가 굉장히 비싸네요. 거기 상피 세포 만드는 연고라. 그래 그걸 수시로 발라주고 약을 지금 이 무릎 골절 때문에 방사선 치료를 못 들어가는 기라야. 한 달 계속 통원 치료를 해야 된다는데 이 이놈의 다리 깎고 차 타기도 그런데 차에 앉기도 그렇고 그러면 또 기부스 또 부사지는 기라. <laughs> 참 난감하다 난감해. 그래 외과쌤은 외과쌤대로 이거 골절된 기 금이 간 기 더 안 벌어지도록 해야 된다고 애를 쓰제. 또 유방센터 쌤은 쌤대로 또 골절 때문에 이거 무슨 치료에 들어가지도 못하지. 아, 마마 낭패라 낭패 지금. 그 일단 항암요법 약을 예, 항암약을 주시더라고. 이거는 오 년 먹고 오 년 뒤에 또 판단을 앉아 진단을 내려갖고 더 먹어야 될지 안 먹어야 될지 그걸 해준다고. 아, 이 약도 상당히 가짓수 많네요. 항암, 항암약 말고 그 같이 먹는 약이 몇 가지인 거 모릅니다. 그리고 이 항암약 먹는 것도 금기사항도 많고 주의사항도 많네요. 하루에 한 번인데 날짜 빠져먹으면 안 되고 참 애로사항이 보통 애로사항이 아닙니다. 지금 날은 덥지만 그렇다고 동생이고 어디 어? 치아주러 오는 것도 어느 정도지. 그래도 내가 또 단 움직여야 되거든. 하루 종일 매달려 갖고 해주, 할 수가 없는 상황이니까. 그러니까 이 골절이 언제 어느 천년에 났겠노. 아무리 안 움직인다 해도 움직이지거든요. 아들이 있으면 내 몰라라 할 수도 없고 두 눈 감으려고 해도 두 눈, 두 눈을 못 감겠네. 이제 특히 다른 아들은 그한테 소리 때문에 소리 기저귀가 보통 큰 일이 아닙니다. 아를 잡으려고 하면 엎드리지도 못하고 앉지도 못하고 구부리지도 못하고 막 보통 할 일이 아닙니다. 참 울기도 많이 어렵네. <laughs> 아무리 내 잘못이지만 내가 몸이 힘이 없어서 넘어졌지만은 그래도 이건 아니다 싶은 기라 막.
그래 앉아 병원은 정형외과는 한 달 뒤에 가 앉아 가고 또 엑스레이 사진 찍어보고 어떻게 됐는가 상황 보고 앉아 또 기부스를 종류를 또 바꾸고 해야. 그래 이거 지금 방사선 치료도 해야 되는데 이거 한 달을 계속 날마다 가야 된다, 한 달 동안. 참 이것도 문제고, 통원 치료를 그러니까 이 무릎부터 퍼뜩 나서야 되는 기라. 아휴, 참 할짓 아닙니다. 할짓 아니라. 사람만 사는 것 같으면 뭐 오늘 안 치우고 내일 안 치우고 막 대충 막 있는 대로 놔놓고 막 살면 되는데 아들 있는 데는 그게 안 되니까 하루 종일 뭐 몇 번씩 치아도 또 치아야 되는 상황이 되니까요. 여러분들께서 많이 덥지야. 너무 덥다 진짜. 막 울분을 토한다. 울분을 토해. 너무 더워갖고 이, 이 피부는 피부대로 흘러가지고 있지 마마마 감아놓고 있어요. 아, 이 아들 다 어디 갔나? 복시가 예, 그래 아들 보고 그래. 이모야 좀 도와도 도와도 했습니다. 이 무릎부터 빨리 나서야 뭘 다른 치료에 들어가는데 소리 응가 때문에 제일 또 문제가 있고, 이게 한 달 뒤에 팔월 달에 앉아 정형외과 가거든요. 그 안에 완전히 이걸 갖다 발도 안 붓게끔 만들어 줘야 되는데 이게 참 문제네. 이래 왔다리 갔다리 해야 되는데 안에서만 해도 왔다 갔다 해야 되는데 디디 딱 하면 발이 부어 제끼니까. 예, 여러분들께서도 응원 좀 해주시고, 예, 격려 좀 해주이소. 진짜 힘듭니다. 저봐 기동아 덮었어. <coughs> 병원 갔다 온 거에 대해서 이제 여러분들께 또 알고 계셔야 되지 싶어갖고 또 이래 속도가 또 늦어지게 되네요. 치료 속도가. 기동아. <coughs> 아, 날 너무 덥다. 예, 모든 분들 감사드리고요. 우짝이나 세 번 움직일 거 반만 움직이려고 노력은 많이 하고 있습니다. 근데 그게 참 어려운 기라. 애로사항이 너무 많다 진짜. 나 하나 치워줄게, 치워줄게. 예, 감사드립니다. 모든 분들 건강 유념하시고요. 날이 너무 덥다 더워도 완전 한, 사람 환장하겠다. 예, 또 인사드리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 감사드립니다.